이야.
지하철이에요?
그렇게 안 좋아 보이는데?
오. 아, 근데 이 입구가 처음부터 커브를 돌면서 들어가니까 이게.
빙글빙글 돌려서 건강한 차,
<laughs> 올라간
차, 건강한 차.
내려는
빙글빙글 돌려서 건강한 차. 차 없어요?
목욕탕 방에 있어.
차 있어.
방에서 물놀이 해. 수영하고 밤에 밥 먹고 와서. 체크인 기다리고 있어. 몇 호예요? 20.
벗을래요.
가서 벗어도 돼. 25.
어? 짐이 먼저 왔네?
아, 그러네. <laughs> 와.
신발?
아, 신어? 신고 들어가도 돼. 벗을 거야? 알겠어. 우와. 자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우와, 능수. 어때? 멋지다.
이야.
발밑에 수영장 있어. 이야, 일출 보겠네. 아, 일출 안 보이겠네. 왠지 저쪽에 뜰 것 같네. 웨스틴 쪽에서. 아, 멋있다.
야, 파라다이스 수영장.
저기.
<laughs> 목욕탕이야?
여기 4층인가 6층은 저 view래. 수영장 view래. <laughs> 파라다이스 수영장 view. 아, 근데 여기 수영 진짜 작다, 야.
여기 보면 잘 보고 있으면 다른 사람 있겠다.
진짜 작다. 말이 없는 타이밍에 내려가자.
나 수영장에서 내가 아빠한테 물 튀길 거예요.
짜잔.
물 튀길 거야.
쌍! 싱!
쌩 할 거야? 그냥 방은 뭐 그냥
어, 스탠다드.
콤팩트 룸인데? <laughs> 아, 네?
엄청 얘네 왜 이렇게 땅도 넓은데 땅도 쌌는데 이렇게 욕조 있어?
되게 좁아. 샤워기 여기 있어. 그렇구나. 거기 들어가지 말까?
아, 그러면 그 뭐 커피 머신이니 어쩌고니는 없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아이고. 캡슐 두 개죠. 띠벤떼. 프링글스 줘. 프링글스 안 줘.
네 방 있어.
밥 먹으러 가자 이제.
뭐가 있어?
밥 먹으러 이쁘다. 방 저기 위에 밥 먹고 가서 또 밥.
먹는다.
노래 보자 이거 봐봐.
땡수는 저 냉탕 첨벙첨벙이 더 좋답니다.
우리는 왜 냉탕을 더 좋아하는 거야?
엄마는 여기가 더 좋구먼. 조용하네.
야, 떨어져, 떨어져.
넘어가지 마.
엄마 봐봐.
자, 앞에 보고 가.
거꾸로 쭉쭉. 우와. 그래도 해 덜 졌네.
가세요.
가자, 쭉쭉.
가봐. 이거 가봐.
가볼까?
이거 가봐, 앞으로 가봐.
우리 이거 탈 거야.
이게 탈 거야, 우리. 살래. No, no 에어컨.
이거 무기 배분해야 되는 거야? 그거 아니지?
어? 그런 거 아니지. 우와! 노을.
뜨겁네.
오, 노을, 노을.
파도다!
영수야. 밖에 가. 노래를 좀 노래를.
장수행시 산 밑에
내리자.
내리자.
찍고 있어?
응. 생각보다.
나도 햄버거 먹을래.
햄버거는 내가 못 먹어.
햄버거 뭐, 이 햄버거는.
아빠 감자튀김 줄게.
상티 어딨어?
여기 있어.
감튀. <laughs> 와, 바닷가에 사람 많다.
엄마.
네?
엄마.
네?
엄마.
아, 이게 매울지 않을지 모르겠네.
조금
불고기 먹어보고 괜찮으면 더 가져올게.
아빠 이거 먹어?
어? 이게 뭐죠? 빵 갖고 가지고 왔네요? 쌓이고 있어요.
아니, 누가 한식 식빵 맛있다 그러길래.
아 진짜? 그래, 생식빵이 있더라. 몰라. 어때?
응? 응? 가자 가자.
지금 목이 받아요?
잘 먹었습니다. 물통 들고
나구나.
온다! 도망가자!
나구야. 나 잡아보고 있어.
도망가자!
엄마한테.
이리 와봐! 멋진데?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모습 봐. 너 벌써 찾으면 안 되지.
바다 한번 들어갈래?
바다다!
바다.
바다 들어갈래?
바다 퐁당 한번 해볼래?
백미당이다. 이거 뭐야? 이렇게 허리.
반반씩 섞여 있는 거야 이렇게.
응.
초코, 바닐라.
초코.
초코랑 반반 해, 반반. 알겠지?
힘! 이게 진짜.
막
뚝배기 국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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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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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뜨거.
아, 뜨거워.
엄청 뜨거, 엄청 뜨거. 야, 이런 거 진짜 어쩔 수 없다.
곱빼기가 왜?
그러니까 이게 부산의 명물 돼지국밥이라는 거야.
먹어봐. 깔끔한지 어떤지 궁금하네.
곱빼기다.
그래서 먹을 수 있겠지? 이렇게 방에서만 먹다가 간답니다.
저녁 먹고 나가서 먹으면 되잖아.
뭐 먹을라나?
피자.
엥? 그냥 먹어도 되겠다. 밥을 먹었어.
화덕 피자.
엥?
이거 있지 않나?
뭐?
아이고 아무래도.
해봐. 피제리아. 네? 아, 안에 별거 없네. 근데 밖에 덥잖아.
가만히 가만히.
진짜 김치볶음밥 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네네네.
아, 아니. 주문, 이렇게. 오빠 음료 뭐, 콕 할 거야?
먼저 먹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뜨거.
해도 돼요?
뜨거워요? 나가자. 다 먹었으면 나가자.
오, 바다 냄새.
아, 말아줘.
와.
이게 파도 무슨 미래도시 같지 않니, 갱수야?
아, 배불러.
미래도시.
잘 먹었습니다.
놀러 갑니다.
네.
기차 끼네.
여기 차단기 지나간다. 디링 디링. 저번 아빠랑 같이 차단기 봤죠? 오, 기차 지나갔나봐. 기차 지나간다. 럭키! 럭키! 나 창문 좀 열어줘. 야호! 장난 아니다.
기차 보여?
완전 럭키인데? 봐봐. 이런 행운이. 화물열차네. 아,
내려. 네.
또 약간 바다가 다르다잉? 내려주세요. 조심조심. 약간 <laughs> 이게 맞나 싶네 갑자기. <laughs> 이게 맞나 싶네. <laughs> 박수.
브라보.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가서 벗어.
진짜 더워.
빨리 켜주세요. 아우. 아, 락스 냄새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디 빨리 홈매트를 켜고 어디, 아, 방충망 있지?
응, 있어 있어. 바닥이 온돌이야?
짜잔. 아, 약간 난방이 되네요. 여기 화장실.
이거 어때? 캠핑카.
이거 봐, 약간 공기 안 좋나 봐. 여기 2층 침대.
문 닫아.
아, 문 닫어. 와, 여기 방에서 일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뜨거운 물 나와. 이게 다 물이 데워졌나 봐. 더워가지고.
왜 물어봤어?
아니, 필요하세요라고 물어봤어.
거기다 대고. 아, 진짜?
그래가지고 막 그냥 봉지 사라는 식으로 얘기했어.
어. 바람 만땅으로 해놓은 거야?
몰라? 그냥 키기만 했어.
나 닦아주세요.
여기 닦아줘요.
네. <laughs> 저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닦아주세요.
닦아주세요. 물티슈 없어? 오, 바람 살랑살랑 부네.
조명.
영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만지지 말고 일로 와봐.
아니, 비 예보가 있어서 쫄았는데.
야, 바다에 수영해, 아직, 사람들. 멋있다. 근데 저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저게 엄청 많이 쉬면 저 비행기에 실리면 좋겠습니다. 비가 세게 와요.
그러네.
와우!
와우. 가장의 무게.
이게 뭐예요?
아, 네? 아, 그거 엄마 거야.
저 차가 한 대 서 있다.
어?
차가 한 대 서 있어.
나 이리로 갔어.
아, 그러네? 헉, 이제 텐트 치는 거 아니야? 옆에는, 이제는 텐트 쳐야 되는데? 저기는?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웃기네. 지금 텐트족들 난리 났어 지금.
오.
지금 막 다 와! 이러고 있어.
어떡해.
와, 막 텐트가 버틸 수 있는 바람이 아니야. 그냥 내 몸이 막 이렇게 된다니까 그냥. 야, 이건 태풍급이야. 여기 올 때마다 이렇게 자연재해가 나냐?
뭐야. 네 마리, 해일, 태풍. 야, 화장실 문 열어놨는데? 뭐? 오빠 안 들려. <laughs> 엔자 뒤로 와, 뒤로. 아빠 옆에 가서 봐. <laughs> 아, 300mm야? 300mm 온대요.
바람도 이래.
태풍, 오. 봐, 봐, 봐. 우리 이렇게 나갔는데 갑자기 차 집문 안 열리는 거 아니지? 어, 추워. 야, 땡 춥겠다. 그런 거, 아, 텐트가 아직 있네?
추워?
텐트랑 카라반 있고. 아, 여기도 카라반 있네. 아, 저 집은 잘 선택했다. 아, 비가 점점 많이 온다. 도망가자!
아, 추워 캠핑카.
<laughs> 캠핑카! 캠핑카로 가자. 어, 추워. 다시는 캠핑카 안 오겠다. 우리 땡스 어떡해? 여기 어디예요?
아니에요.
캠핑카 아니에요.
우리 차에는 5개나 있어요.
뭐가요?
나뭇잎.
아, 나뭇잎이 5개나 있어요. 그러네?
야론병 현재 위치를 말하라.
네. 나 다 왔어.
지금 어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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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냥 추워?
그때만.
비가 많이 오네, 저기다. 바람. 어제는 근데 바람이 진짜 셌나 보다. 어우, 팔꿈치 맞을 것 같아. 와, 자연바람. 아, 풍경 좋네. 빗방울 없으면 더 좋겠다, 야. 날씨 좋은 아침 밖에 나가서 먹어도 되고, 각자.
여기 앞에서 보면
지금 저희 파라솔은 뽑아놨어요. <laughs> 펼쳐져 있다가 날아가지고. 뭐라고? 우리 파라솔? 파라솔 아빠 잘 접어놨어.
저거서 지키는
자, 아침 식사하겠습니다. 빵식.
약간 재난 영화 같은 느낌.
사건 사고 배려주고 있습니다.
<laughs> 사건 사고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사건 사고가 날려면 이거는 하나 사건다고요.
물놀이장이 있을 필요가 없구만 그냥. 드디어 구슬 아이스크림 영접. 엄청 귀여운 곳에 나오네.
오, 야야. 기대지 마, 기대지 마.
여기 또 왔어요. 저희 마르게리타 2개랑요. 그다음 콜라 하나랑 카스 하나 주세요.
콜라 하나 카스 하나요?
네. 마서.
예쁜 파도가 아니라 막.
감사합니다.
식장빵으로 드라이브 스틱 나오면 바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두 손으로 먹으라 그랬지.
편한데?
어?
편한데?
뭐가?
편한데?
어? 내려놓고 들어갈게요. 멋있다, 땡스. 우리 거야.
예쁘다! 예뻐요.
기차 왔다. 멈췄다. 땡수 꺼내기로 했는데? 한 번의 기회를 줄래? 아, 여기 욕한에다가 <laughs> 잘 가. 옛날엔 빨대도 오더만. 빨대도 없네? 땡수가 꺼내. 조심해서. 근데 아크릴은 아, 멈추면, 멈추면, 멈추면.
꺼내세요.
우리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지? 땡수가 꺼내봐. <laughs> 여기 내리고 빨대도. 그렇지, 잘했어. 안녕. 짠. 국토대장정. 네? 바람 살랑살랑 부네.
어디 가는 기차죠? 아, 용산역 갑니까? 좋아요, 탈게요. 더덩.
자, 네, 목욕하겠습니다. 기차가.
기차 뭐예요?
기차는 여기 안 뜨고 기차가 출발하겠습니다. 좋아요.
뭐가 없다고?
빼빼요. 또 빼빼요.
이거 찍어. <laughs> 여기 찍어. 정신 차리고 찍어.
이거 지금 불러야 되는 거야.
아, 맞아. 이거 가스랑 다 하고 난 다음에 이거 찍어줘.
아, 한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가 갖다 놓고.
어.